가성비 경추 베개 비교 리뷰 영상입니다. 리브맘, 코멧, 무로, 바디랭귀지, 슬립무드 제품을 메모리폼을 중심으로 비교 분석합니다. 여러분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선택을 도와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편안한 숙면을 위한 리브맘 경추 메모리폼 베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삼십칠 퍼센트 할인가에 두 개 묶음으로 만나보세요. 뭉친 어깨와 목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메모리폼 베개로 꿀잠 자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코멧 홈 쓰리디 메모리폼 경추 베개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 할인 놓치지 마세요. 삼십팔 퍼센트 할인가로 부드럽게 감싸는 메모리폼 베개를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무로 쿨쿨넨네 쓰리디 고밀도 메모리폼 경추 베개가 편안한 잠자리를 선물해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꿀잠을 자보세요. 뭉친 어깨와 목의 피로를 풀어주는 메모리셀 베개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부드럽게 감싸는 바디랭귀지 메모리폼 베개, 지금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, 꿀잠을 선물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경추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, 슬립무드 편안한 낮은 경추 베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칠십 퍼센트 할인 혜택으로 두 개 세트를 만나보세요. 메모리셀 소재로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이만